유로파 유니버설 4 헝가리 플레이. <clears throat> 자, 유로파 강대국들 중에서 저가 플레이를 안 한 국가들이 몇 개 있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뭐 그 중에 하나라고 하기도 좀 뭐하고, 이제 거의 1tier랑 2tier 중에서 플레이 안 한 나라는 헝가리 정도인데, 폴란드도 뭐 지난 시간에 플레이를 했으니, 뭐 헝가리가 아니면은 뭐 아라곤 정도? 그 정도죠. 사실 이제 플레이 하나 1tier는 <clears throat> 옛날에 플레이한 까지 합쳐가지고 뭐 보헤미아나 뭐 브란데 이런 것도 다 플레이했고, 덴마크나 스웨덴도 했고, 포르투갈은 3tier고, 이제 제가 플레이 안 한 2tier 정도 되는 국가 중 거의 마지막에 헝가리. 뭐 유럽권 국가 아니지만 헝가리 인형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은 편이죠. 일단은 시작은 기병 전투력의 육군 사기회복 속도로 시작을 하고, 국가 불만도 감소, 국가 인력 변동치 20%, 규율 5%, 조세 10%, 생산 효율, 국가 무역력, 그리고 이제 0보다 낮은 종교 관용으로 인한 불이익 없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이교나 이단 종교를 믿고 있는 지역은 이제 이단이나 이교 종교가 관용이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거기서 조세나 생산의 페널티를 받는데, 조세 생산 인력의 페널티를 주는데 그 페널티를 없애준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별로 그렇게 쓸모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야망으로 뭐 지휘관 제한 정도가 있는데, 시작은 이제 왕이 없어서 공위기간이고요. 46년이 되면은 고유 이벤트가 뜨죠. 뭐 어쨌든 우리 헝가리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헝가리는 오스만 너프 먹어가지고 이제 또 괜찮아졌나? 옛날보단 살만해졌나? 뭐 딱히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헝가리는 뭐 한 망하거나 안 망하거나로 나눴을 때 열에 7 정도는 망하고 열에 두세 번 정도는 승천하는 국가죠. 운 좋으면 승천하고 운 좋으면 승천 못하는 건데 AI도. 일단은 라이벌은 이래저래 있는데 우선 오스트리아 동맹부터 맺어주고요. 이게 초반에 사실 오스트리아 아니고 프랑스가 되는 경우도 있긴 있던데 이번엔 안 되네요. AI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하고 동맹을 맺는 경우도 꽤 있던데 폴란드하고 사이가 나쁘지가 않네? 얘는 어허, 이러면은 원래 이제 헝가리가 보통 이제 폴란드를 때려잡고 이쪽으로 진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AI 폴란드는 일단은 그럼 동맹을 맺죠. 내 쪽에서 라이벌을 찍어도 되긴 합니다만 뭐 굳이 그럴 것까지 없을 것 같고, 헝가리, 오스만, 베니스까지 라이벌을 찍겠습니다.
이게 보통 폴란드랑 헝가리가 라이벌을 찍는데 이렇게 안 찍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포인트 집중은 일단 하지 않겠고요. 자, 우리 헝가리 땅, 네, 처참하죠? 아유, 정말. 어떻게 이 많은 땅 중에서 우리 시민주의 땅이 없냐? 내놔봐, 이거. 아예 아직 뺏지도 못하네. 아우, 심각하네. 됐고, 나머지 애들 행정력이나 포인트나 일단 뗐고요. 일단 시작을 하죠. 외교관은 동맹 대충 맺었으면은 클레임 날조 정도는 미리 해놔도 상관없죠. 일단 헝가리는 이 보스니아, 세르비아, 왈라키아 세 개를 잘 먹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이 공의기간 끝나고 이제 헝가리가 이벤트로 섭정을 고를 수가 있는데 그 섭정이 끝날 때까지 쟤네들이 살아 있어야 된다는 건데 공의기간엔 전쟁을 못하니까. 아, 독립보장이라도, 아니 독립비장 찍어놨다가 내가 망해. 문제는 독립보장 같은 거 찍어놔봤자, 얘네 오스만이 독립보장? 내가 왈라키아 할 때는 맨날 처먹기만 하더니만 이 자식이 갑자기 뭔 바람이 불어가지고. 자, 초원지역 요새 그냥 부숩니다. 오스만 쪽 요새 냅두도록 하죠. 이쪽이랑 나름대로 쓸모가 있으니. 물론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clears throat> 조원가는 우리 총 수입이 13원. 참 개발돈은 꽤 되는 애가 뭐 이리 돈은 안 벌리는지. 흑자는 좀 나니까 어느 정도는 1레벨짜리 정도 2개 1레벨짜리 2개 정도는 굴릴 수 있겠네요. 3개 굴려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흑자는 있어야 되니까. 자, 이제 여기서 이벤트가 뜨죠. 1445년 의회. 뭐야, 지난 시간에 테스트 해볼 때는 46년으로 나왔는데? 바르나 전투에서 오스만 제국에 대패하여 왕이 죽은 후 나라는 분열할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장군 야노슈 후나디는 의회를 소집하여 나라를 다시 통합하고자 하였습니다. 분열로 인해 나라의 상황이 무정부 상태에 가까웠습니다. 이제 그래서 공의기간이 끝나고 바로 왕이 즉위를 하냐, 아니면 이제 그 왕이 즉위를 안하고 666이 이제 섭정을 잠시 동안 하다가 얘가 나이가 차면 즉위하냐, 이 두 개 중 하나죠. 뭐 이렇게 밑에 거를 가면 이제 세르비아나 보스니아 이런 거를 빨리 먹을 수 있는데 그래도 666에서 보너스는 받고 가야죠. 자, 총 10년 동안 섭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번에 이걸로 포인트 좀 땡기고 가야죠.
근처에 있는 애들은 뭐 대충 관계도기선이나 돌려주고. 어우, 여기도 오소독소가 그냥. <clears throat> 우리 헝가리는 뭐 없나? 뭐 국가 변환이란 게 없네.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플레이해본 적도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대충 알지만 그동안 유로파 하면서 AI가 하는 짓거리를 본 게 있으니 뭐 직접 플레이해본 적은 없다 보니까 정확히 뭔 이벤트가 뜨고 그런 건 잘 모르는데. 넌 안 싸우니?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유로파 플레이하면서 666화 본 적 있냐고요? 내가 자연산 666을 본 적이 있었나? 완벽한 100% 자연산은 기억이 한 번 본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졸업 축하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는 있었죠. 류큐 플레이할 때 655인가? 655인가가 즉위해가지고 힌두교 믿어가지고 힌두교 종교에 집중하다 이벤트로 666 된 거. 종교에 집중해가지고 666으로 바꾼 거. 그거는 있었는데 자연산으로 딱 666이 나온 적은 한 번 있었나? 근데 제대로 기억이 안 난다. 한 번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한 번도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고. <clears throat> 뭐 유로파에서 역사를 제대로 구현하려면은 손봐야 될 나라가 한두 개가 아니니 뭐. 유로파가 아무리 역사 운영 시뮬레이션 뭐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게임이니까요. 결국은 게임이니까. 오스만이 세르비아를 씹어 먹으실 것 같은데 곤란한데. 이 베니스가 먹어라. 아, 이만큼 먹을 것 같은데 오스만 느낌이. 적어도 두 개는 먹을 텐데. 아, 얘 휴전했으면 이거 많이 먹겠다 이거. 교황청 영향력 일단 받아가지고 1차 교황이나 한번. 추기경이 없네? 이런 제기랄. 추기경도 없는 더러운 헝가리.
그리고 우리 귀족분 땅 하나 주시고요. 이거는 우리 시민이가 받읍시다. 시민들도 먹고 살아야지. 근데 40이 안 돼? 아이 그지 같은. 아이. 어디 또 뜯어낼 데 없나? 아니 개발도가 10이 넘는 땅이 없어? 어떻게 된 게? 아우 정말. 개발도 10을 넘는 땅이 없어. 몇이야 이거? 8? 9? 자, 이거 10 아니야? 10이잖아. 준주 안 풀려있나? 아닌데. 아, 그래, 받을 수 있구나. 여기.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112 정도는 써줘도 되겠다. 2레벨 반값도 조금 애매하고. 얼마나 적당히 먹자. 그 욕심부리다 배탈 난다. 적당히 먹자. 2개? 아, 그래 됐다. 금광 남겨줬다. 코소보 금광 남은 게 어딘가요? 됐다 됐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로 만족해야지 뭐. 교황님한테 모욕하죠. 아니 지금 우리 가톨릭을 믿는 가톨릭의 수호자 헝가리에게 하늘과 같은 교황님을 지금 모욕을 하자니, 저자를 잡아다 죽여야겠습니다. 지금 하늘과 같은 교황님을 지금 땡가톨릭 헝가리한테 남겼? 왜 남겼지? 오늘 업적 달성하려고 달렸는데 업적창이 안 떠서 보니까 업적을 제가 달성한 게 있더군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철인으로 플레이했을 수도. 이거나 먹으러 합스부르크 업적 가시나요? 헝가리 뭐 업적 있어요 근데? 헝가리 특수 업적이? 뭔가 있을 법하긴 한데 한두 개 정도는. 그레이트 마조비아? 뭐야 이게? 그레이트 마조비아. 이거가 헝가리한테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 맞네. 아 그렇지. 헝가리가 근데 왜 헝가리가 가지고 있지? 국가 변신이 가능하지도 않은데? 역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지방정거 업적이 있구만. Take that on 합스부르크. 일단 뭐 진행하면서 봐야 될 것 같네요 저거는. <clears throat> 경쟁교의 긍정국 맘루크. 교황님한테서 돌아와서 맘루크한테 한번 가고.
내가 영어 잘못 읽었다고 놀렸었던 걸로 생각을 하려 그러면은 횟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실 텐데. 영어 잘못 읽었다고 하루 놀림받는 게 하루 이틀이어야지. 헝가리는 뭐 이렇게 귀족들이 가진 땅이 많아? 하나 뺏었는데. 뭐 역사 고증 좀 안 하겠지. 아, 생각해보니까 헝가리는 잘하면은 나폴리 이런 것도 뺏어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요? 개못. 부정할 순 없지만 불편합니다. 신성선언. 개종은 됐고. 자, 우리 무역 돌리고 있는 배 있어? 없잖아. 왜 없지? 헝가리도 무역 수입이 구덱이라 가지고 리가노드도 별로 쓸모없고 베니스 노드라도 먹어야지 좀 먹고 살지. 보통 AI 헝가리가 승천하는 거는 폴란드가 망해가지고 이쪽으로 뻗어나가는 건데 거의 열의 아홉은. 폴란드가 재미없다고 포기하셨네. 유튜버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laughs> 폴란드를 포기했다고 자격이 없는 건가요? 그딴 자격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격 필요 없습니다만. 바르나에 대한 십자군과 1430년, 바르나에 대한 십자군과 1430년대와 1440년대 헝가리 내부의 후스파 종교 분쟁이 끝난 후 많은 수의 숙련된 용병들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 이 용병들은 도적질과 약탈로 자신의 부를 채워왔습니다. 무슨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 그냥 이 용병들이 인성이 쓰레기인 거지요. 그 전쟁터 나가서 열심히 싸우던 그 체력으로 와가지고 노예가 되던, 아니, 노예가 아니라 막노동이라도 했어야지. 어떤 경우에는 지역 귀족들까지 이 집단에 합류했는데 이 용병들을 이용해 강력한 권력 기반을 가지게 만들기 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방군은 이 반역자들을 틀림없이 처단할 것이지만 이로 인해 지역 경제에 상당한 타격을 줄지도 모릅니다. 박살내자. 매달 황폐도를 줄여주는 대신에 분리주의자. 박살 안 매면은 매달 황폐도 10년 동안. 솔직히 그냥 황폐도 올리는 게 이득 아닌가? 어디야 위치가? 위치가 뭐야, 북헝가리라 그러지 않았어? 북부 아니야? 아, 여기 8. 아, 금광이네. 아, 금광이면 잡아야지. 딴 데도 아니고 금광이면 잡아야죠 뭐. 그냥 일반 province면은 그냥 버릴 텐데.
도적단을 박살내라. 우리에게는 후냐디님이 함께 하신다. 비록 섭정이시지만. 그러면 후냐디는 안 죽나? 아, 죽을 수도 있겠지, 전투 중에. 죽으면 이제 아예 후냐디도 없는 섭정이 되겠지. 끔찍하구만. 알바니아는 아직 안 돌아가셨고, 스탄베르크? 아예 스탄베르크는 아닌데? 뭐 어쨌든. 그림자 기사단 나올라 그래도 아직 시간 많이 뒤고. 클레임 나조나 잘해놔요. 아, 이럴 때 속구기전 있었으면 좋겠네. 얘가 라이벌인데 얘는 오스트리아가 얘한테 라이벌을 찍지 않는 이상 우리가 쳐들어갈 수가 없는데. 너 라이벌이 누구니? 프랑스, 오스만, 베니스? 베니스 칠 때나 도와달라 그럴까? 그림자 기사단 북이탈리아 탈출하는 거예요. 이거 헝가리 거 말고 이거 북이탈리아 신놈 탈퇴하는 거예요. 올기병을 왜 가요? 미쳤다고. 올기병은 유목민 할 때나 가요. 왈라키아랑 관계 향상시키자. 그림자 왕국이잖아요. 아, 미안해. 유로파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어. 미안해, 미안해. 됐지? 아이, 정말 그거 적당히 알아들어요. 뭘 그림자 맞췄으면 알아들을 것이지. 아이, 정말 미안해요. 그래, 내가 유로파 2주나 쉬어가지고 욕 까먹었어요. 미안해요. 그게 그거지 뭐. 적당히 알아들으면 되지. 아유, 프로브 편너 정말. 무슨 과학장 넘겼습니까 저거? 보는 사람도 없는데 과학장은 어딜 넘겼어? 적당히 알아들으시면 되지 그건. 그걸 꼭 굳이 그렇게 하나하나 따져야겠습니까? 이종놈들은 또 뭐야? 어휴, 발군? 아주 힘이 불끈불끈 솟을 것 같은 이름이네. 아주 힘이 넘쳐나가지고 오스만도 이길 기세일 것 같다. 못 먹어 저기는. 뭘 저기 먹지.
야누스 판노니우스. 어릴 때부터 르네상스 교육을 받은 판노니우스는 헝가리 버건에 임명되면서 상당한 수준의 도서관 장서뿐만 아니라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변함없는 인본주의의 대명사이고 대명사 아니, 대변자, 대변자이고 우리 시대의 새로운 이상입니다. 어디 증가인데? 수도 증가구나. 오, 좋은 이벤트네. 수도의 인본, 르네상스 증가 이벤트네. 그래도 기본 개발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외포를 쓰자. 잠깐, 20을 넘겨야 되는데?
기독교의 방패로 유럽 뚜까패자.
노말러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럽으로 진출해야 되나 이번엔? 원래는 폴란드를 라이벌을 찍고 폴란드를 깨부술 생각이었는데 <clears throat> 마이크 바꾼 게 아니라 마이크 음질이 좀 안 좋죠. 이제 새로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안녕하세요. 헝가리 비잔틴 아라비아 변신불은 어떤가요? <laughs> 괜찮습니다. 사양할게요. 첫 번째 이념을 우리 헝가리가 영향을 찍어도 괜찮은데, 영향 찍을까? 제일 무난한 건 영향인데, 오스만하고 안 싸울 거면 영향이고, 오스만하고 싸울 거면 뭐 공격 조건 찍든가 아니면은 뭐 종교를 찍든가. 귀족주의는 개나 줘버리고요. 근데 헝가리가 솔직히 이쪽 거 하나 가긴 솔직히 선 행정이나 종교 같은 거 갈 필요는 없어가지고, 선세프리 아닌 이상 선 종교 별 의미 없고, 행정도 헝가리한테 그렇게 필요하진 않지 사실. 인보는 뭐 말할 것도 없이 필요 없고, 아니면 전투 쪽 생각하면 방적을 가던지, 아니면 뭐 양보다는 방이지 헝가리는 그래도. 아니면 뭐 무난한 건 영향인데, 우리 후계자님께서는 아름다운 능력치를 자랑하고 계신데 이념은 한동안 못 찍는다고 생각해야지. 영향은 네 번째 것까지 찍어야 의미가 있는 건 일단 방 갈까? 일단 방? 헝가리가 솔직히 그렇게까지 확장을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 발칸 먹는 데는 어그로도 안 딸리네. 무역이 후달리네. 무역을 가죠. 무역이 후달려서 무역을 가도 무역이 좋아지진 않습니다. 그저 영원한 고통만이 반복될 뿐.
일단 폴란드랑 동맹을 맺은 이상. 야, 너 동군. 아, 이거 동군 안 했어 이거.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아, 왜 동군을 안 해? 이게 미쳤나. 아, 이거 버려야겠는데 이거. 아니, 동군을 안 하니 쓸모없는 놈. 야, 동군하고 트튼 패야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아, 이거 버려야겠네. 어씨, 이거 적당히 간봤다가 버려야지. 쓸모없는 놈. 적당히 간보고 버린 다음에 때려야지. 오스만이 기사단 패면서 베니스 같이 때리고요. 나도 베니스 때리고 싶다. 하, 같이 때리고 싶다. 반란군 어딘가요? 오케이. 그래, 적어도 지금 왕보단 좋다. 그래. 적어도 지금 왕보단 좋다. 어? 동군연합 이벤트가 떴네? 아, 이거 원래 뜨는 거죠? 아니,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지 않나? 아닌가? 원래 뜨나? 자, 당연히 우리가 왕이 될 이유는, 쟤네 부하로 기어 들어갈 이유는 없고, 역사적 우방이 제거될 뿐 동맹이 파기되진 않습니다. 대신 그저 동맹이 더 잘 깨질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합스부르크가를 축출하다. 합스부르크가가 사람이 아니잖아 임마. 합스부르크가가 쓰레기구만. 역퍼유는 우리 명분 없잖아요. 퍼유 명분도 없는데. 거의 다 왕조도 갈린 거 아니야 이번에? 그래, 후냐디 왕조로 갈린 거잖아. 역퍼유는 무슨 역퍼유입니까? 버려. 쓸모없어. 앞으로 3년은 더 조용히 있어야겠네. 어쩔 수 없지 뭐. 10년을 조용히 살았는데 3년을 더 조용히 못 살라고. 오스만 십자군 떴고요. 아, 저 누르기 전에 전쟁이라도 터트려 놓을 걸 그랬나? 빨리.
지역 개발 비용 감소 받고 군사 <clears throat> 이념도 찍어야 되긴 합니다만 르네상스도 받아야 되는 거니 일단 수용 살짝만 띄워주고요. <clears throat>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뭐 어떻게 되고 자시고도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조용히 살고 있을 뿐인데. 이벤트 꼬라지 마라. 훈련? 훈련 괜찮지. 내가 훈련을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런 상황이면은 안 하면은 얼마지? 안 하면은 2배 가격? 그냥? 얼마씩 오르니? 한 번 할 때마다 0.06? 이 정도 상황이면은 훈련해줄 만도 하다. 돈이 그렇게 없는 것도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훈련 시스템을 굉장히 싫어하긴 합니다만 이런 상황에서는 좀 해줄 만도 하지. 오스트리아 호위는 6. 야, 헝가리는 돈도 없는데 요새는 진짜 많다. 근데 왜 수도 요새는 없어? <laughs> 수도 요새가 있어야지. 나라의 국경에다 요새 둘러놓고서 수도에 없다니. 어? 오스트리아 왕신 결혼이 안 돼 있어? 결혼하고요. 어? 프랑스하고 잘하면 동맹각 나오겠는데? 일단 결혼까지 해놓고. 이게 문제는 중요한 건 유지가 되냐는 건데 일단 한번 해봐. 이게 사실 오스트리아만 붙잡고 있으면은 스마니가 조금 무섭거든요. 오스트리아가 포유명분 있어요? 오스트리아가 포유명분 있잖아요. 내가 오스트리아한테 포유명분이 있는 게 아니라 그거 가지고는 내가 오스트리아 역포유 걸려면은 아니 전쟁에서 이겨도 못 걸지 않나? 일단은 쟤네가 먼저 선빵을 쳐야 되잖아요. 야, 니네 나한테 명분 있지? 그 명분을 내가 좀 쓸게. 이럴 순 없으니 유로파에서. 야, 니네 명분 좋다? 나도 같이 좀 쓰자. 이럴 순 없잖아요. 여기서 동맹 까면 오스만이 와가지고 죽방한 데 가겠지 뭐. 건방지게 솔로로 살아 이러면서 건방지게 친업진이냐고 죽방한 대 치겠지 뭐.
대풍년. <laughs> 대풍년인데 왜 사람이 애를 많이 낳아서 그런가? <laughs> 풍년이란 게 그쪽으로 풍년인 건가? 하하. 조금 음란한데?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열심히 사는구만. 크흠. 크흠. 50일? 체크해서 부르면 귀찮아지는데. 일단은 헝가리 플레이하면서 <clears throat> 큰 목표는 안 잡고 가려고요. 초반에는. 진행하면서 또 상황 봐가지고 좀 결정을 하려고요. 그냥 늘 하던 대로 최대한 열심히 확장하다가 생각해보는 걸로. 헝가리의 관문이라는데 됐어요. 요새 보수 안합니다. 돈 없어. 434? 아니 뭐 얘 이 정도면은 뭐 그래 받아주면 하지. 434 정도면 뭐. 요새 까버렸네? 착한 아이. 요새 없는 아이는 착한 아이. 지휘관 최대치가 2명이야? 르네상스를 못 받아서 그래야지. 군대의 영광. 얘는 아직도 살아있어? 아이, 올해도 사네. 생각보다 젊다? 아, 40대였어 처음 시작할 때? 아니 30대야? 나이 많지 않았나 얘? 처음 스타트할 때? 이렇게 젊었어? 14년 지났으니까 39살이었어? 나 오늘 처음 알았는데? 아, 알바니아 왕이 젊구나. 나는 한 50대 되는 아저씨인 줄 알고 있었는데?